올해 전국체전의 주 개최지인 구미에서 전국체전 추진상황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이철우 도지사는 코로나십구 방역에 힘쓰며 성공적인 전국체전을 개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전국체전 보고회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사일 오후 구미 복합스포츠센터 다목적 경기장 제백이 회 전국체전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추진상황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이철우 도지사는 행사에 앞서 구미시청 볼링 선수단을 격려하고 복합스포츠센터의 최신식 시설을 둘러보며 직접 볼링공을 굴려봤습니다. 경북도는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국체전이 일 년간 수년된 만큼 올해는 코로나십구 방역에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전국체전을 계기로 경북 지역의 첨단 기술과 문화 수준을 널리 알리는 재도약의 발판으로 삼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우리 지역의 첨단 기술과 높은 문화 수준을 보여주는 그야말로 경상북도가 지금까지 가져온 모든 역량을 총발휘하는 그런 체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경북도는 올해 제백이 회 전국체전을 행복과 화합, 문화와 과학체전으로 만들어 나가겠다는 목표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도민이 행복한 경상북도, 국민이 행복한 대한민국을 비전 아래 행복, 화합, 문화, 과학 체전을 목표로 경북의 새바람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제백이 회 전국체전의 주 개최지가 될 구미시에서도 대회 기간 방역활동에 최선을 다해 성공적인 전국체전이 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그 백여 전국체전은 그 방역 와중에 치러지는 아주 그, 그 특별한 그 전국체전이 되겠습니다. 어, 이를 위해서 우리 시와 도는 어, 다양한 그 시나리오를 그 준비하고 그 있습니다.
경북에선 다섯 번째이자 십오 년 만에 열리는 제백이 회 전국체전. 성공적인 전국체전 개최를 통해 경북도와 구미시를 다시 한번 부흥시키는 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오승훈입니다.